시중에 팔리고 있는 안전벨트 위치 조절장치, 과연 안전할까요?
안전벨트 위치 조절기를 차고 차량 충돌 실험을 했습니다. 시속 48km로 달리는 승용차가 벽에 충돌하자 위치 조절기의 단추가 떨어져 나가고 클립이 부서지면서 안전벨트가 위로 올라갑니다. 어깨벨트가 어린이 목을 누르고 골반벨트는 배 안쪽으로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카시트를 사용할 때보다 머리는 42%, 가슴뼈는 27% 더 많은 충격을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렇다면 스키벨은 어떨까요? 스키벨의 충돌 테스트 영상 함께 보시죠. 시중에서 팔리는 저가 제품과는 달리 충돌 시 안전하게 더미를 잡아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어깨와 골반 부분을 주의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스키벨은 어깨와 골반을 아주 잘 잡아주어 몸이 아래쪽으로 빠져나가는 슬라이딩 현상이 없습니다. 충돌 테스트는 유럽뿐만이 아니라 미국에서도 진행이 되었습니다. 모두 놀라운 결과로 그 안전함을 입증하였습니다. 결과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충돌 시 흉부에 가해지는 압박이 합격 기준치인 55G보다도 월등히 낮은 40G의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스키벨, 사랑하는 아이의 안전을 위한 현명한 소비입니다.